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4쿼터 1경기.
영남 이거 놓친 거야. 그렇게 됐으면 놓친 거라고. 아, 야, 야, 야. 조금만 좁히자, 수영 좁히자, 좁히자. 그렇지. 해봐. 수영 그래 달려. 이랑 뛰어. 아, 수영 잘 싸웠다, 잘 싸웠다, 잘 싸웠다. 이랑 잘했다.
다시 살아 또 혼자 쳐져 있다.
수영 good.
오케이. 자기 멘트 한 명씩 바로 당겨, 바로 당겨.
하세요.
5m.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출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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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도와줘라, 도와줘라. 그렇지. 아, 잘했네.
아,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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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가자 전부 다. 몰아 몰아 몰아. 나가자 나가 죽겠다. 다시 다시 바짝까지. 위에서 쪼아줘 봐라 이렇게. 손으로 손으로 손으로.
얼굴 대는 거 기억나지? 잘했다, 괜찮다. 이랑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미나 뒤로, 미나 다시 뒤로.
그래, 이랑 지금 그렇지.
한 번에.
괜찮아.
자, 오케이. 다시 벌리고 그렇지. 각 내고.
이랑 조금 좁혀줘.
오케이, good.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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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지금 괜찮아. 올라가 올라가게 맞아. 그렇지. 더 가지 마, 더 가지 마.
동선 잡고 줘봐라. 괜찮다.
그렇지. 한 번 더. 쳐줘 쳐줘 그냥 민아 쳐줘 쳐줘. 뒤로 쳐줘. 그렇지 쳐줘.
수영 good! 자리 잡아. 잘했다. 이거 버리고 와. 그래, 그런 건 도전해. 잘했어.
수영이 오른쪽.
영남 가자. 돌아서서 가자.
민아 가지고 민아 가지고 가지고. 다 해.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아니, 안 줬다. 아직 안 줬다. 그래.
이랑이 있어. 안돼.
사이드. 그래.
오 좋아.
올라.
안으로 좁혀, 안으로 좁혀 이제. 그냥 안으로 좁혀.
아니, 방금 같은 여기 가도 되겠던데. 잘했는데.
밑에 내 있다.
벌리고 해리 하나 벌리고.
해라. 잘했다. 영남 못 쳤다. 못 쳤다.
가자.
나가지 마라. 나가지 마라. 나가지 마라.
끝까지 끝까지. 잡아 잡아 잡아.
맞자 이제 맞자 이제 맞자. 그렇지. 맞자 못하게.
중간에 중간에 밀어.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그렇지. 또.
수영, 수영, 수영. 진수 길로 와.
뒤로 접어.
나이스 나이스 끝까지.
오케이, 수영 뛰어나올까? 호흡 돌려.
또 그냥 또 하나.
마지막 흥분 좀 했네. 그거 당연한 거야. 괜찮아, 흥분하지 마. 호흡 돌려, 호흡 돌려.
천천히 침착.
진숙 좁혀. 진숙 좁혀. 계속해.
바로 바로 해리 바로. 하나 또 뒤에 있다. 앞에 있어야지.
그렇지. 이런 게 필요해. 나 했을 때 나간다든지 패스한다든지 슈팅한다든지. 아, 그리고 어때?
4쿼터 2경기.
갖다 퍼올린다 이거. 오케이. 나중에 PK 할 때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집중하고. 잘했어, 잘했어.
살아 들어가. 살아 한 칸 앞으로.
한번 해봐. 진수, 이거 하고 싶으면 힘 많이 빼라. 한 70%만 차라.
아, 아쉬워, 아쉬워. 괜찮아. 잘했다.
이거 똑같다.
어디가?
내가 예나 언니 원래 오른쪽인데.
어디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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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남!
로.
나이스.
오, 끝.
언니 거기? 언니 키퍼. 네, 여기 볼게.
아이 튀어나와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나눠도 돼, 나눠도 돼. 나이스.
오케이, 영남 진수 그대로 나와. 진수, 아, 진숙 있어. 영남 먼저 나와.
네.
와, 좋다.
83 내가.
여유.
여기. 보람 열심히 하고 와. 연실도 온나, 그냥 온나. 연실도 온나.
보라 저리. 나이스.
이랑 많이 올라가지 말고 언니들 얼마 안 된 언니들 들어올 거니까 밑에서 많이 지켜줘. 일로 와.
진숙 언니 여기 16번 봐주세요. 나 83번 볼게요.
진숙이 언니 하나만 하고 나올게.
83번.
책임져줘. 그냥 내려가. 엄마 그냥 내려가. 버리고 내려가. 이제 더 이상 안 돼. 밀어내. 밀어내. 오케이, 진숙 good shot.
나이스. 여기 사람 한 명.
자, 밑에. 그렇지. 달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바로 끝났네. 일로 들어와요.
오케이.
밀어 루티. 아, 때리는 거야?
여기 갈리죠. 아이고.
아니 그냥 잠깐 낀 김에.
잘한다, 잘한다.
그 본인 루틴입니다, 그거.
조금 뒤래.
<laughs> 조금 너무 많이 갔다.
저 바람 저기 바람 펠라.
바퀴 두 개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셀 낮춰.
까비 까비 까비.
아깝다.
자,
내 루틴이 깨져서 그래.
요 옆.
은봉 먼저 찾게. 은봉 다음. 아, 괜찮아, 괜찮아.
코스로 차요, 코스로.
화이팅! 화이팅!
예, 옆에 딱 옆에. 예, 옆에.
박은복 하던 대로.
아니 마크 옆에 일부러 마크를 있으면 공이 이제 예, 디딤발고 공이 지면이 안 되니까.
오늘 컨디션 제일 좋다.
은봉 회원님. 식 말고 힘 뺐다가 땅.
화이팅 화이팅! 잘한다 잘한다.
예. 마지막. 세 명다, 세 명. 시간이 너무. 다시.
들지 말고. 수영이 화이팅! 수영 화이팅! 수영하던 대로. 막자 막자 막자. 화이팅!
자, 여기.